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아, 중국을 통일한 아, 진나라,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에 중국을 통일한 진나라 진시황의 증조부 선조인 아, 진나라 소양왕, 그 소양왕이 국력을 오십 년 동안 통치를 하면서 국력을 매우 막강하게 키워놨는데, 이때 그 진나라 소양왕이 오십 년 동안 통치할 때 이 소양왕을 도와서 보좌를 해서 진나라를 막강하게 만든 아, 진나라의 재상 아, 범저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 범저 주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진나라의 재상 어, 범저는 아, 진나라의 이 소양왕이 처음 즉위를 했을 때 재상은 어, 위염이었습니다. 양후. 어, 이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아, 진, 어, 소양왕의 외숙부죠. 외숙부인데 이 그 소양왕의 엄마, 엄마가 아, 그, 그 선태후인데 그 선태후의 동생이죠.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진시황을, 아주 소양왕을 어, 한 오 년간 어, 그 섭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염, 어, 이 위염이 양후인데, 어, 이 사람이 세력이 점점 강해지게 따라, 따라, 따르자 아, 친, 친정을 원했던 소양왕이 어, 이 위염을 숙청을 하고, 어, 대신 이제 그 다음으로 어, 재상으로 임명한 사람이 이 범저, 예, 범저라는 어, 임, 인재. 그러니까 소양왕이 그만큼 어, 국력을 강화할 수 있었던 것은 어, 각국에 있는 인재들을 어, 중용을 해서 잘 대접을 했기 때문이기로 합니다. 이 범저라는 사람은 어, 위나라 사람입니다. 위나라 사람인데 이제 진시황의 진나라에 와서 어, 재상이 된 거죠. 이 범저라는 사람은 아, 진나라 소양왕 때 원교 근공책을 제시를 해서 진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드는 데 기여를 했습니다. 아, 영토 확장을 했고, 어, 위나라에서는 푸대접을 받았습니다. 아, 춘추 전국시대가 갈라진 게, 전국시대가 시작된 것이 기원전 사백삼 년, 아, 그 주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게 그 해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아, 전국시대가 시작된 것은 그보다 오십 년 전인 기원전 사백오십삼 년, 이때 그, 그 춘추시대 진나라가 아, 세 개로 갈라지면서 위나라, 조나라, 한나라로 갈라진 거죠. 그래서 전국시대가 시작된 게 기원전 사백삼 년인데 이때 그 전국 칠웅, 어, 일곱 개 나라가 제일 컸죠. 그 중에서도 위나라가 아, 초반에 상당히 강대국으로 했었는데, 위나라에서 인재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인재들이 많이 나왔는데, 아, 손빈이라든가 뭐 이런 인재들이 많이 나왔는데, 위나라에서는 그 인재들을 잘 대접을 못하고 중용을 못해서 전부 딴 나라로 가서 어, 그 뭐 초나라로 간다든가 진나라로 간다든가 해서 딴 나라에 가서, 어, 그 당시 제일 강성했던 나라가 어, 초나라, 제나라, 진나라인데 이런 나라들로 가서 인재 대접을 받고, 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위나라에서는 어, 자기네 나라의 인재들도 제대로 대접을, 푸대접을 해서, 어, 결국에는 쇠락하고, 어, 상당히 뭐 일찍 망한 거죠. 그래서, 어, 이 그 범저는, 어, 위나라에서 푸대접을 받다가 제나라로 이제 사신으로 갔다가 뭐 뇌물을 받았다는 죄로 고문을 당하고 어, 고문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나라에서 어, 고문을 심하게 당해서 너무 당해서 이제 완전히 이제 뻗어가지고 어, 이 범저가 죽은 줄로 알고 대나무 발에 말아서 변수에 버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범저는 죽지 않았고 여기서 탈출을 해서 아, 진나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갔더니 진나라의 대신인 어, 정안평, 왕계 이런 그 대신들이 범저를 추천을 해서 소양왕이 소양왕에게 추천을 했죠. 쓰라고, 똑똑한 사람이다. 정안평하고 왕계가. 하지만은 소양왕이 이 사람을 일 년 동안 좀 무시를 했습니다. 어, 당시 그 소양왕은 엄마인 선태후가 권력을 잡아 있었고, 잡고 있었고, 동생인 양후, 어, 이 사람이 위염이죠. 아, 이 사람이 이제 그 백기장군을 내세워서 어, 권력을 잡고 있었는데, 이 동생인 그 위염이 양후가 자시, 자기 자신의 봉지만을 넓히려고 야심을 갖고 있어서 어, 있던 그런 어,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소양왕이 이제 드디어 어, 범저가 이제 소양왕한테 제, 제안을 해서 어, 지금 어, 그런 상황이다. 어, 태후를 어, 태후가 어쩌고저쩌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이제 소양왕이 아차 이거 큰일 날 뻔했구나 하면서 자기의 엄마인 어, 태후를 폐출을 시키고 어, 외삼촌 외숙부인 양후를 어, 위염을 또 퇴출을 시키고 범저를 재상으로 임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범저는 재상이 되자마자 자기가 태어난 고향인 어, 위나라의 대량성을 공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나라의 이제 최고 높은 재상인 어, 위제는 어, 조나라로 도망을 가고 도마, 도망을 가서 어, 조나라의 평원군, 어, 유명한 그 군이죠. 평원군 집에 숨게 되다가 결국에는 어, 진나라의 포로로 잡혀서 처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조나라의 효성 왕이 공격을 해와서 에, 위나라의 그, 그 조나라의 이제 효성 왕이 어, 안 되겠다. 진나라가 자꾸 공격을 하니까 해서 이제 그 도망온 어, 위제의 목을 어, 진나라에 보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제는 처형이 되는 걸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당시에 이제 위나라에 있던 어, 신릉군은 이 그 위제를 도와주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어, 그 도망간 아, 위제는 잡혀서 처형이 되는 걸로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범저가 한 일 중에 하나는 어, 장평대전, 조나라와의 장평대전에서 어, 이간책을 써서 진나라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장평대전이 끝난 다음에는 어, 조나라와 또 전쟁이 또 붙었는데, 이때는 정안평이 정안평에서 패배를 해서 어, 투항을 하게 되는 겨, 어, 위기도 몇 번 겪게 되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장평전투가 끝난 다음에 조나라가 완전히 멸망한 게 아니라 그나마 이제 세력이 남아 있어서 조나라가 이긴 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든 이 그 위제, 이 범저 재상은 몇몇 위기를 거친 다음에 에, 연나라에서 온 어, 채택이라는 사람을 재상으로 추천을 하고 아, 자신은 어, 은퇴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나라의 재상인 어, 위제, 그러니까 범저를 진나라로 쫓아내고 어, 범저를 곤장을 쳐가지고 진나라를 쫓아낸 위나라의 재상을 재상인 어, 위제를 볼 것 같으면은 이 위제는 어, 기원전 사백삼 년부터 기원전 이백이십오 년까지 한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제의 시조는 주나라 무왕, 주나라 무왕의 동생인 필공고가 되겠습니다. 이 필공고의 손자인 필만이 필나라를 자기가 다스리던 필나라를 그 춘추시대 진나라에 바치고 이제 그 밑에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랬더니 이제 춘추시대 진나라의 왕이 그 위나라를 이 필만한테 줍니다. 그래서 이제 필만이 이제 위나라를 받았으니까 필만이 이제 이름을 위나라 받았다 해서 이제 필만에서 위만으로 바뀌고, 그 필만의 손자가 위만, 그러니까 위주가 된 거죠. 위주가 돼서 그때 이제 세력이 매우 강성해서 기원전 사백오십삼 년에 그 위구가 기원전 사백오십삼 년이 이제 바로 그 춘추시대 진나라가 세 개의 나라로 갈라진 해죠. 그때 이제 위나라, 한나라, 뭐 조나라 이렇게 세 개로 갈라졌을 때 그때 이제 처음에 위나라가 그 중에서 제일 이제 막강했는데, 이때 그 필만이 받은 그 필만이 이제 위만이 된 거죠. 그래서 필만이 받은 그 위나라의 자손인 위구가 아, 지수, 지씨를 멸망을 시키고 어, 그 위나라로 삼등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에 어, 전국 칠웅 중에서 제일 최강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에 에, 그 지도자가 위나라 문후입니다. 그러니까 그 갈라진 다음에 바로 뭐 십 년 내로는 어, 위나라의 문후가 제일 강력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기원전 삼백구십육 년에 위나라에는 어, 무후가 즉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호 중에서 제일 높은 게 문후기 때문에 어, 문후, 그 다음에 이제 무후가 즉위를 하게 됩니다. 기원전 삼백칠십 년에 위나라의 혜왕이 즉위를 하면서부터는 국력이 쇠락하게 되겠습니다. 그 위나라는 이때 기원전 삼백칠십 년에 마릉 전투에서 제나라의 손빈에게 패배를 하게 되고 위나라의 방연 장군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어, 위나라 회왕 때는 또 그 상앙이 그 어, 공손앙이죠. 저 진나라로 가서 이제 상 땅을 받아서 이제 상앙이 됐는데 이때 그 변법을 실시한 어, 똑똑한 인재인 상앙이 진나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어, 기원전 삼백칠십 년, 그러니까 그 사백오십삼, 사백 기원전 어, 사백삼 년에 그 삼국으로 분리된 후에 뭐 불과 삼십 년 만에, 에, 그다음에 이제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에 어, 위문후가 아, 위나라를 가장 강력하게 했던 그때로부터 뭐 거의 칠십 년밖에 안 됐을 때 즉위한 어, 위나라 회왕 때부터 어, 위나라는 어, 점점 어, 쇠락하게 돼 있습니다. 감사합니다.